변기 아래 곰팡이와 누런 때, 비싼 시공비 필요 없이 감쪽같이 말끔 해결. 하나, 비싼 시공 NO! 누구나 물도깨비. 누구나 쉽게, 누구나 빠르게. 특수 아크릴 게리, 기포 없이 고밀도 밀착. 탄성 있는 재질, 굴곡진 부위 테이핑 오케이. 방염, 물기, 방수, 세제 사용 오케이. 둘, 집안 어디나 물도깨비 리폼. 리폼 박사는 곰팡이 저항성 테스트 완료. 곰팡이 걱정 NO! 안심하고 붙여주세요. 변기 아래 곰팡이와 누런 때도 감쪽같이. 욕실 세면대의 실리콘도 말끔하게. 욕조 주변의 곰팡이도 싹 덮어버리고 타일 모서리 틈새도 말끔하게 싹. 방수 테이프 무려 무려 네 개. 오늘 주문 고객 전원 투명 방수 테이프 한 개를 더. 기본형 화이트와 혼합형 중에 선택하세요. 이런 구성은 없었다. 기절 초풍 핵폭탄 구성. 오늘 구매 고객 전원 홈쇼핑 히트 상품 핸디형 자동 청소기 무료 증정. 자동 청소기 하나도 아니고 무려 칠 종, 칠 종 무료 증정. 리폼 박사 방수 테이프 오 종에 핸디형 자동 청소기 칠 종까지 무려 십이 종이 이만 구천팔백 원, 이만 구천팔백 원. 이 가격에 배송비까지 완전 무료. 자동 청소기 재고 소진 시 구매 불가합니다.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